네, 동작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고 보내주신 에어컨 실외기 PCB 기판입니다. 네, 보통 인버터 방식 이렇게 부르는 거고요. 네, 컨트롤러에다가 모터 연결할 수 있는 드라이버, 네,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 분리를 해서 좀 살펴보면 모터를 연결할 수 있는 드라이버 보드입니다. 네, 컴프 모터를 돌릴 수 있도록, 네, 그리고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방열판, 네, 그리고 컨트롤할 수 있는 메인보드, 네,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 이와 같은 제품을 보내실 때는 꼭 고장 증상, 그러니까 불이 몇 번 깜빡인다든지 또는 에러 코드 이런 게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에러 코드를 같이 메모나 불이 몇 번 깜빡인다든지, 네, 그러한 경우를 좀 알려주시면 수리하는데 고장 범위를 또 추리해내는데 편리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에러 코드 같이 메모하셔서 포장 튼튼하게 안전하게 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리고 부피가 어떤 경우는 좀 어정쩡하게 되어 있달까요? 뭐 그렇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네, 포장도 어정쩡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꼭 포장 튼튼하게 안전하게 해서 파손되지 않도록 꼼꼼하게 좀 챙겨서 보내주시고요. 연락처, 네, 연락처가 별 표시로 되어 있거나 또는 송장에 가려서 안 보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꼭 이와 같이 내용물이 없어 보이듯이 연락처를 꼭 메모해서 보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